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맨인블랙 대회 옛날에 했던 것 같은데 외전이라고 떠서 왜 물음표가 있나 봤더니 출격 조건이 걸려있네요. EX 레어의 검은 적들 대항할 수 있는 애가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EX 레어의 검은 적. 딱히 생각나는 없네. 중기캣 본능 깨웠으면 되게 쏠쏠할 텐데. 헉, 다크라이더 본능 깨웠으면 날먹아냐? 그쵸? 봄버 멈춰주면 뭐 날먹이죠. EX 레어에 꽤나 괜찮은 놈들이 있네요. 근데 고기는? 아, 레어에 노노 있잖아. 노노. 노노. 거의 끝난 거 아닌가? 이 정도만 나가도? 어? 신고질라 고양이 나가고 싶다. 개체 공격이라서 안 되겠네. 좀 범위 공격 좀 여럿을 때릴 수 있는 들은 없을까? 범위로 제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기캣. 야, EX 대전쟁이었으면은 살아있었으면 여기서 대박 쳤을 텐데. 아깝겠네요. 고양이 신재도 있고. 이거 얘 스펙 엄청 좋은데. 써봅시다. 사실 이런 애들 뽑아야죠. 우르른이랑 우루스랑 이런 애들이 하는 거지 사실. 다른 애들은 뭐 할 거 있나? 돈이 어차피 없을 텐데요. 이런 안 죽을 애 뽑아야지. 얘도 결국 짧아서 죽을 거 아니야. 미식 축구 고양이 좀 안 죽으려나? 뭐뭐가 나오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양콤보 좀 써주고 생각합시다. 여기가 아니라 여기였나? 여기였나? 응, 여기였네. 양콤보 하나 넣을 거 없나? 아니 그냥 유닛으로 하나 채워. 귀찮으니까. 쓸 건 아니지만 그냥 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노노로 막아놓고 블랙쿠마로 좀 때려주면은 금방 해결이 되겠죠, 뭐든지. 아, 요성 두들기레가 필요하네. 블랙쿠마가 먼저 죽겠다. 발이 더 빠르네. 그걸 몰랐네. 바이바이. 요거 뽑아야 되나? 그냥 검은 적, 아, 검은 적만 나오는 게 아니네. 뽑아야 되네. 에일리언도 나오네. 뭐 일단 깔끔하게 망했고요. 얘들 너무 비싸다.
그리고 고기 이렇게 많이 뽑아봤자 도움이 안 되죠. 신재 하나 나가고. 야, 다크라이더가 파동 미친듯이 쏘고 만렙이었으면은 그냥 데미지가 미쳤을 텐데 말 그대로. 아, 이거 성 두들기는데 너무 약하다. 흔적도 나오네? 맨인 블랙 대회라며. 낚였고요. 이렇게 사람 낚아도 되는 거야? 전혀 맨인 블랙 대회 아니었고요. 에일리언도 나오고 흰적도 나오고 뭐 다 나오네? 이거 점수 안, 등수 안에 들긴 글렀군요. 20만원 찍어야 될 텐데. 그래도 나에겐 양콤보가 있으니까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맨인 블랙 대회라고 그래서 순진하게 검은 적성대만 데리고 왔네. 아니랬다. 강무 뛰어야 되네. 점수 뽑으려면 강무 뛰는 수밖에 없어요. 제가 볼 땐. 강무가 인사당해서 죽으면 안 되고. 그런 거였어. 약간 운빨 반 타이밍 반 소리 반 공기 반 느낌으로 반반씩 섞어가지고 그렇게 패줘야 되는 그런 스테이지네요. 아, 신재가 활약을 하는 거 보니까 참 감회가 새롭구만. 그래, 이런 친구가 있었지. 내가 믿고 뽑을 수 있어요. 많이 써봤기 때문에. 스펙 하나는 확실하거든. 얘 좀 세지니까 봐. 이게 문제잖아. 이거를 대포로 멈춰놓고 강무가 죽였어야지. 30초밖에 안 남았는데 7만 점이요. 상위 50% 찍는 거 같은데 지금 느낌적 느낌은? 그거보다 더 찍기는 좀 힘들어 보이고요. 지금 파동이라도 터지면 얼마나 좋아. 그런 거 없고 깡으로 패니까 뭐 콤보도 안 뽑은 지 오래돼가지고 뭐 없네. 88,000점. 성 두들겨도 뭐 나오지도 않아. 한심하구만. 그래도 나름 19%네요. 그럼 한 12만 점 정도만 찍으면 10% 안에 들지 않을까? 아, 그리고 여기 날다람쥐 검은적 방패도 조금 도움 될 것 같은데 크게 중요한 것 같진 않고요. EX 어디 갔어? 그냥 벽으로 막아도 될 것 같아요. 비싸게 제일 막을 필요가 있나?
그리고 드래곤을 모으는 게 오히려 셀려나? 어차피 얜 죽잖아. 빨리 소모시키는 게 좋나? 잘 모르겠네요. 강무 뛰면 되고, 차라리 냥미 같은 걸로 값도 싸고 쿨도 빨리 도니까 원범으로 패는 게 낫죠. 너무 비싸. 도구마라가 차라리 싸게 먹히지 않을까? 사거리가 짧아서 쳐 맞을 텐데? 좀 쳐 맞으면 어때? 죽을 것 같지 않은데 별로? 아니면 우리로 나가면 되겠다. 이 열파가 거의 적중률 100%일 거 아니야. 앞에 옹기종기 모여있으니까. 이 정도면 어차피 돈이 없겠죠? 일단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있다가 강무로 성을 두들겨가지고 다 패죽입시다, 한꺼번에. 그 전에 벽 같은 거 집어넣어가지고 인사를 한번 시켜주고요. 잠깐, 우리러 정도는 나가줘야. 우리러가 발이 더 빨라. 망했는데? 얘 말고 45원짜리가 나갔어야 되는데. 이번 판은 우리로 빠이빠이? 사거리가 좀 길어서 혹시 멀리서 때릴 수 있나? 어우, 열파 좋구요. 아이고, 열파 좋구요. 다 튀겨지고요. 우리로가 사거리가 길어서 살았네. 기다리세요. 강무 나옵니다. 벽이 없어졌네? 이렇게 괜찮아. 벽 비슷한 애 있으니까. 어허, 이거 강무가 가서 인사당하면 참 곤란한데 왜 히트백이 됐어? 오케이, 잘 나왔고요. 근데 우리 너무 뒤로 갔다? 아니야, 강무 의외로 히트백 많어. 견딜만 할 거야. 못 견디나? 죽으면 좀 아깝긴 한데. 아, 개쩔기 이 정도면 많이 팬 건가? 근데 쿵 하고 어차피 나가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답이 없긴 하네요. 양미가 뭐 잘 패고 있고 온천도 개쩔게 터지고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거의 메인 딜러는 신재구만. 우리로 가셨나요? 가셨네. EX rare 중에 검은색 상대로 몸빵은 없나?
요거 나름 튼튼하네요. 벌써 스코어 86,000점 찍은 건가요? 성능 차이 확실하구만. 찡찡어도 나오는 거였네. 몰라 뵙고요. 넌 파동이야? 우린 열파야. 근데 딜이 떨어져가지고 10분의 1로 떨어지던가요? 뭐 안 박히네요, 딜이. 여기 얘네들 지옥에 왜 이렇게 옹기종기 다 모여있어. 이거 웬 트롤이야. 아, 강마 나오면 뽑았으면 좋겠다. 1,500원 됐는데 이게 20초 안에 쿨이 돌려나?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강모 뽑읍시다. 그렇지. 방금 인사도 했어 어차피. 얘 죽이고 안 죽네? 죽이고 패 죽이고 안 죽이고. 뭐 이 정도면 12만 아까 예상했죠. 12만이면은 분명히 10% 안에 들 것이다. 예측 확실하구만. 자, 이렇게 해서 7% 들었습니다. 재밌게 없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도 강무 달려가지고 10% 안에 드시기 바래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